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샬롬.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늘 양식과 함께 새로운 날을 시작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부활의 증인이 된 두 제자. 마귀가 성도에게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낙심입니다. 낙심이 찾아오면 절망의 내리막길에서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운 것처럼 절망이 깊을수록 예수님의 회복의 은혜가 더욱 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십자가 사건으로 낙심에 빠져 영의 눈이 닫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영의 눈이 닫히면 문제만 보일 뿐 해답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의 눈을 떠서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 예수님과 함께 걸으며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낙심한 두 제자와 함께 걸으면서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자신에 대한 예언들을 자세히 풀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32절 말씀에 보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둘째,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과 계속 교제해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며 동행하던 두 제자는 예수님과 저녁 식사를 하다가 영의 눈을 뜨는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에서 떡을 떼었다는 말은 교제했다는 뜻입니다. 즉 주님과 끊임없이 교제할 때 우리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독일 쾰른에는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군이 감옥으로 사용한 지하 동굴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동굴 곳곳에는 유태인들이 오랫동안 햇빛도 보지 못한 채 강제 노동에 시달리면서 죽음 직전에 극한 상황에서 써내려간 낙서들이 남아 있습니다. 태양이 구름에 가려 빛나지 않더라도 나는 태양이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이라곤 전혀 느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낙심할 상황일지라도 부활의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도 부활의 증인이 된 엠마오의 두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 질병 가운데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문제만을 바라보며 쉽게 낙심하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처럼 말씀을 듣고 주님과 교제함으로 영의 눈을 뜨기 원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오늘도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